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십육 강 리그의 사흘차 경기가 이제 막 시작되겠습니다. 어, 그동안 이 십육 강 리그에 접어들면서 많은 스타크래프트 팬들이 목말라 하던, 어, 그 멋진 경기들이 연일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이 훌륭한 경기가, 어, 여러분, 여러분을 찾아갈 것을, 어, 한번 기대해 보면서 오늘 중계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해설에는 두 명의 명해설가 엄재경 씨와 김도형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아, 이제 어제까지 일, 이, 삼, 사 조 십육 강의 네 개 조의 어, 경기를 한 경기씩 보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강 경기하고는 참 그 양상이 사뭇 다른 그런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네, 거듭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어, 좀 의외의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기도 한데, 어, 삼 조의 변성철 선수를 제외하고는 이 이십사 강에서 순위가 더 낮았던 선수가 높았던 선수를 잡는, 아, 그런, 어, 이변이라면 그런 이변을 보이고 있는데, 어, 뭐 사실 이 십육 강의 열여섯 명의 선수들의 실력 차이라는 것이 거의 없다고 봤을 때는 이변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뭐하죠.
아, 예, 그렇죠. 예. <laughs> 그런 측면이 있죠. 예.
네. 자, 이제 오늘, 어, 다시 한 바퀴 돌아서 일 조와 이 조의 경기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경기 중계방송을 해드리기 전에 열여섯 명의 선수가 각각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각 조의 조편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조입니다. 김동준 선수가 일 승을 올리고 있죠. 육 조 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김상훈 선수와 오삼택 선수 아직 경기를 치르지 않았고요. 최인규 선수, 김동준 선수에게 뼈아픈 일 패를 당했습니다. 자, 이 조에서는요, 기욤 패트리 선수가 이십사 강에서의 패배를 완전히 설욕했습니다. 박효민 선수에게 승리를 걸면서 일 승, 김완철 선수, 봉준구 선수 아직 경기 치르지 않았고요. 박효민 선수가 일 조 일 위였는데 기욤 패트리 선수에게 패배를 당하면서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삼 조에서는 변성철 선수가 일 승, 강도경 선수를 잡았어요.
예.
그리고 박현준 선수와 김규영 선수도 삼 조에 속해 있고요. 강도경 선수는 변성철 선수에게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사 조에서는 김동수 선수가 삼 조 이 위로 올라왔는데 이 조 일 위로 올라왔던 신우진 선수를 꺾고 일 승을 먼저 올리고 있는 상태고요. 신성철, 박찬문 선수도 이 사 조에 속해 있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조 이렇게 열여섯 명의 선수를 쭉 살펴보고 또 어제까지 있었던 경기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정말 이 십육 강에서는 앞으로 어떤 경기가 어떻게 펼쳐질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오늘도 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가 얼만큼, 어, 펼쳐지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 일단 오늘 있을 경기를 좀 소개해드리죠. 어, 일 조와 이 조에 아직 경기를 치르지 않은, 어, 두 선수의 경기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게 되겠습니다. 일 조에서는 김상훈 선수와 오삼택 선수가 맞붙게 됩니다. 같은 길드 소속, 같은 팀의 이 두 선수인데 참 귀추가 주목되는 그런 경기고요.
그렇죠.
이 조에서는 김완철 선수와 봉준구 선수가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이 경기 역시 참, 어, 관심이 모아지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일 조의 경기부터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김상훈 선수와 오삼택 선수의 대결인데, 사실 에스엠 길드 하면은 최근에 가장 그 돋보이는 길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에스엠 출신의 두 선수입니다. 물론 어, 소속은 지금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두 선수 좀 간략히 소개해 주시죠.
네, 김상훈 선수는 네오 엠파이어 소속이고요. 그리고 뭐 에스이에스 사팔육이라는 아이디를 사용하고 있고요. 저그 유저입니다. 이에 맞서는 오삼택 선수 역시 네오 엠파이어 소속이고요. 플라이 투 더 스카이라는 아이디를 사용하고 있는 저그 유저입니다.
네. 자, 에스엠 소속이고, 에스엠 소속이 참 이 그 저그 유저가 아, 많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렇죠.
강세죠.
이 김, 어, 어, 강도경 선수가 아무래도 어, 가장 그 돋보이는 선수라고 할 수 있고, 그 뒤를 어, 탄탄히 받치고 있는 선수들이 바로 이 김상훈 선수나 오삼택 선수 같은 아, 그런 선수들입니다. 특히 이 오삼택 선수 아주 뭐 어, 강력한 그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치는 것으로 아, 최근에 참 주가를 높이고 있는 선수입니다.
예, 그런 것도 있고, 어, 뭐 빌드 오더에 의지, 의거한 이런 플레이를 펼치는 플레이가 아니라 경기 중반에도 중반 이렇게 갔을 때 뻔하게 뭐 저글링 뮤타 싸움이 됐으면 어, 당연히 이 타이밍에서는 뮤타 하나 더 모으겠지 라고 할 때 조금 상대방이 생각하지 못했던 이상한 플레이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어, 저그 플레이의 어떤 다양화를 이제 보여주는 선수라고 할까요?
네. 음.
그런 선수죠.
네. 사실 그동안 이 강도경 선수의 그늘에 조금 가려 있는 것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 오삼택 선수도 충분한 자질을 가지고 있고요.
예.
이 공격성만을 놓고 봤을 때는 강도경 선수보다 오히려 그, 어, 한 수 위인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나 초반의 저글링 컨트롤은 어, 굉장히 뛰어나죠.
네, 김상훈 선수 하면은 역시 저그로 플레이를 하면서 아주 그 안정적이고 탄탄한 그런 경기를 치르는 것으로 기본기가 저, 아주 대단히, 아, 단단한 그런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 오삼택 선수보다는 진짜 그야말로 김상훈 선수가 강도경 선수의 그늘에, 그리고 조금 뒤에 이제 오삼택 선수가 치고 나오니까 이 양 선수의 그늘에 약간 이제, 어, 숨어 있었던, 예, 이런, 이런 저그 유저인데, 요즘 들어서 김상훈 선수가 실력이 부쩍 늘었고, 그리고, 어, 이번 그 온게임넷 스타리그의 예선을 거치면서 또, 어, 또 이십사 강을 거치면서 강한 선수들하고 경기도 많이 해보고 이러면서 또 자신감도 생겨서 굉장히 그 실력이 갑자기 부쩍 신장을 했다 그래요.
음. 네.
그래서 김상훈 선수가 오삼택 선수나 강도경 선수하고 경기를 연습 경기를 많이 해보면 요즘은 거의, 어, 비등한 승, 성적을, 어, 연습 경기에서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기, 성적만 봐도 알 수 있는데 일단 김상훈 선수가 오 조 일 위로 이 십육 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오삼택 선수는 사실은 첫 경기를 이십사 강에서 승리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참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올라와서 와일드카드로 진출을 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자, 그런 만큼 김상훈 선수와 오삼택 선수, 어, 물론 이 두 선수 같은 팀의 한솥밥을 먹으면서 우정도 많이 쌓았겠습니다. 우정을 뒤로 하고 이제는 에, 경쟁자로서 선의의 경쟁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자, 김상훈 선수와 오삼택 선수 뭐 예비 없이 적으로 경기를 펼치게 되겠죠.
네, 그렇죠.
네, 맵은 어떻게 결정이 되어 있습니까?
네, 정글 스토리로 결정이 됐습니다.
아, 정글 스토리에서의 저그와, 저그와 저그의 대결. 어, 그저께 있었던 경기죠. 박현민 선수와 기욤 패트리 선수.
그렇죠. 기온 패트리 선수죠.
저그와 저그로 이 정글 스토리에서 경기를 치른 바가 있는데 오늘 경기는 어떻게 예상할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저그 대 저그기 때문에 뭐 저글링 뮤탈 내지 저글링 스콜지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물론 예외적으로 히드라를 입구가 좁지 않고 트여 있다는 것만으로 이제 넓은 지역에서의 히드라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은 제 생각에 히드라보다는 확실히 저글링 뮤탈이 압도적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어떤 선수 쪽으로 좀 승산이 있다고 보십니까?
글쎄요.
어렵나요?
예, 정말 어렵고 또 두 선수가 예, 이 연습 경기를 할 때 이제 오 대 오의 승부가 이제 보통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진짜 예상하기가 어려운데 저는 그냥 단순하게 그러면은 데이터에 의거해서만 이제 말씀을 조금 드리면요. 이 저그 대 저그 플레이를 김상훈 선수는 한번 해봤어요. 예, 방송에 나가진 않았는데 김상훈 선수도 이 승 일 패로 상위 세 명이 동률이 돼서 재경기를 거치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 승을 거둬서 일 위를 했었는데 그때 김완철 선수하고 저그 대 저그를 이 바로 이 맵에서 했었고 그때 이겼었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런데 오삼택 선수 같은 경우는, 어, 정글 스토리에서의 저그 대 저그에서, 어, 최인규 선수에게 일 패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예, 이런 측면을 봤을 때는 김상훈 선수가 좀 나아 보이기도 하고, 예, 어, 한 번 나는 이겨봤고 한 번 나는 져봤다는, 예, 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오는 어떤 선수의 마음가짐이라는 측면에서는 오삼택 선수가 또 조금 나을 수도 있겠네요.
음. 네. 자, 정글 스토리에서 펼쳐지는 김상훈 선수와 오삼택 선수의 경기입니다. 일단 일 조의 가장 그, 어, 돋보이는 또 이 팔 강 진출을 다툴 것으로 예상됐던 김동준 선수와 최인규 선수가 아, 첫 경기에서 맞붙어서 김동준 선수가 일단 일 승을 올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는 선수가 조금 유리한 상황에서 나머지 경기를 이끌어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자, 김상훈 선수와 오삼택 선수의 대결 정글 스토리에서 펼쳐집니다. 함께 지켜보죠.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십육 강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사흘째 경기 일 조의 김상훈 선수와 오삼택 선수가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선수가 오삼택 선수입니다. 어, 아, 김상훈 선수입니다.
아, 김상훈 선수죠?
네, 구분하기 상당히 좋습니다. 머리가 빨강색입니다. 빨강색 저그가 김상훈 선수.
예, 김상훈 선수를 보고 오삼택 선수라 그러니까 인상이 많이 굳으시는군요.
네, 그리고 노랑색 저그가 오삼택 선수입니다.
예.
자, 이 선수가 오삼택 선수 아주 그 공격적인 그 저그 유저인데 외모로 봐서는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예, 아주 뭐 좀, 어, 어떻게 보면은 새색시 같죠, 꼭.
그렇습니다.
예.
네. 자, 김상훈 선수와 오삼택 선수, 오삼택 선수와 김상훈 선수 팔 강으로 가는 길목에서 같은 소속팀의 두 선수가 격돌을 하게 됩니다. 자, 두 선수의 대결을 보기 위해서 정글 스토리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됩니다. 먼저 김상훈 선수의 진영부터 보고 계십니다. 김상훈 선수 흰색 저그. 김상훈 선수의 위치는 약 두 시 방향입니다. 그리고 열두 시 쪽에 오삼택 선수의 진영인데요. 오삼택 선수 빨간색 저그입니다. 자, 두 선수의 진영 가까운데요.
그래도 이렇게 조금 저글링이 러쉬를 간다라고 했을 때는 음, 뭐 대각선 위치보다는 훨씬 가깝습니다만 상당히 가까운 편은 아닙니다.
네.
일단은 뭐 twin hatchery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결국 그 오삼택 선수의 에, 플레이 향방이 관건인데요.
그렇죠.
초반에 밀어붙여 볼까요?
일단 오삼택 선수의 플레이를 그동안 쭉 지켜보면은요, 항상 그 공격적이란 표현이 항상 러쉬를 가는 스타일이거든요.
일단 뭐 뚫리든 안 뚫리든 가보고 나서 생각을 하는 선수예요.
네, 그렇죠.
어, 예, 김상훈 선수 지금 십 드론 했고요.
네, 역시 twin hatchery 갈 것 같네요.
아, 오삼택 선수는 extractor를 취소를 안 하네요.
지금 김상훈 선수죠.
예, overlord는, 음, 오삼택 선수 쪽이 조금 잘 날렸죠?
네, 김상훈 선수.
일단 지금 김상훈 선수의 빌드는요, 어떤, 예, 정상적인 mutalisk build라고 보여지거든요.
아, 아, 예, 예.
네.
구드론 가스를 했거든요.
아, 제가 조금, 예, 착각을 했었군요. 지금 여기가 이제 김상훈 선수 위치고요.
네, 흰색 저그. 바로 이 진영이, 어, 김상훈 선수고요. 지금 보고 계신 진영이 오삼택 선수의 진영입니다.
그렇죠.
빨강색 저그입니다. 자, 양 선수의 overlord가 교체를 하는데요.
네. 두 선수의 빌드가 상반돼 보이죠. 지금 이 김상훈 선수 같은 경우는 hatchery를 먼저 갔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저글링에 좀 더 중점을 뒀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 tech mutalisk보다는 가스가 자, 다소 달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저글링 scourge를 예상할 수가 있겠네요.
네, 김상훈 선수가 먼저 오삼택 선수의 진영을 발견했습니다. 드론으로 정찰을 하고 돌아가는 김상훈 선수. 자, 이제 extractor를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마당이라면은 김상훈 선수는, 어, spawning pool이 완성되자마자 hatchery를 lair로 가야 돼요.
네.
예, 어차피 서로 간에 이렇게 된 거, 저글링에 쓸리면 쓸린다. 그러니까 나는 저글링에 안 쓸리고, 안 밀리고, 뭐, sunken colony, 아, 이거는 좀 아닌데요. 김상훈 선수.
네, 지금 김상훈 선수 정상적인 mutalisk의 빌드 오더입니다.
김상훈 선수 두 번째 hatchery를 짓는데요.
근데 lair로, 아, 예, 이제 가는데요.
네, 지금 들어가죠.
예.
일단 이 경기의 앞으로 향방 이제 저글링 scourge와 mutalisk와 저글링의 어떤 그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아, 그러네요. 예, 예.
아, 지금 역시 예, 저글링에 좀 더 중점을 뒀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예, 업그레이드까지 시키는 거죠.
Evolution Chamber. 그렇죠. 오삼택 선수.
예, 오삼택 선수가 바로 이 맵에서 그 최인규 선수한테 패배할 때, 예, 그때 보면은 저글링의 초, 초반에 좀 크게 당한 이후에, 예, 뮤탈리스크가 나와서 뮤탈리스크 업그레이드에서는 앞섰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가서는 저글링의 초반에 당한 그, 어, 상처를, 예, 치유하지 못한 채 그냥 밀려버렸었던 경기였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오삼택 선수가 그때의 경기를 생각을 하면서 저글링 쪽에 이제 조금 더 치중을 하는 것 같고, 김상훈 선수 같은 경우는 이기긴 이겼습니다만 어쨌건 김완철 선수하고 경기를 할 때 조금 어떻게 보면 평범한 저그 대 저그의 모습이었었거든요. 두 선수가 모두 다.
자, 오삼택 선수의 여섯 마리 저글링이 달립니다.
어쨌든 저글링을 업그레이드를 먼저 시킨다는 김상훈 선, 어, 오삼택 선수 입장으로서는 사실 입구 자체가 그렇게 좁은 것이 아니고요. 저글링의 영향을 크게 받거든요.
네.
그렇다면 확실히 우위를 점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아주 도박적으로 그 왜 변성철 선수가 이제 흔히 보여주는 빌드 오더 있지 않습니까? 아주 이제 도박적으로, 아, 저건 컨트롤이 좀 실수였어요.
예, 그렇죠.
오삼택 선수. 예. 그 도박적으로 그, 어, evolution chamber를 굉장히 빨리 짓는 빌드 오더 있지 않습니까? 저그 대 저그에서. 예, 이 경우에는 상대방이 뮤탈리스크가 나오기도 전에 아니면 뮤탈리스크가 딱 나오는 바로 이 순간에 저글링의 공업이 되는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같은 타이밍에 오삼택 선수의 러쉬였다면은, 아, 그 저글링이라면은 김상훈 선수의 뮤탈리스크가 뜨고 난 이후에 공업이 될 공산이 크거든요.
오삼택 선수가 저글링을 되돌리는데요.
네.
괜히 이제 그 저글링들을 김상훈 선수 기지 근처에 모아놨다가,
아, 역시 저것이 초반, 어, 예, 예전에 아주 전형적인 저글링 scourge의 빌드거든요. 세 번째 hatchery를 지금 짓고 있거든요. 저것은 확실히 저글링으로서 승부를 내겠다는 겁니다.
예, 그 오삼택 선수 그 저글링의 공업이 슬금슬금 되어가는 것 같죠? 예, 그러니까 일단 전진 배치를 시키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요, 지금 김상훈 선수는 뮤탈 저글링 체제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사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요, 뮤탈리스크를 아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본진의 spore colony가 반드시 필, 필수고요. 그래서 scourge에 의한 요격을 피해야 되죠.
어, 왜 근데 그냥 김상훈 선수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보겠다라는 의도로 저글링을 조금 뭐 하나 정도를 전진 배치할 수는 있는데, 그런 의도였다면 왜 저글링이 두 기가 좀 나가 있었나 하는 생각이 좀 드는군요.
자, 김상훈 선수 뮤탈리스크 만들어냈습니다. 스컬지도 한 두 마리 정도 눈에 띄는군요.
공중에 자신의 진영을 정찰하고 있던 오삼택 선수의 overlord를 사냥합니다.
네, 여-,
자, 오삼택 선수의 scourge인데요.
아, 예.
김상훈 선수, 네, 김상훈 선수 spore colony를, 어, 건설을 해야죠.
저글링, 저글링 공업이 된 것 같죠?
보호를 해야 되거든요, mutalisk를.
네.
아, 근데 오히려 sunken colony를 짓고 있는데, 예.
아, 저건 실수인데요. 왜냐하면 저글링이 압도적으로 불리한 상태거든요.
자, 저글링 숫자 많습니다.
그렇죠.
거기에 업그레이드도 되어 있습니다.
공업이 됐죠. 예.
공격을 해 들어갑니다. 일단 뒤로 후퇴.
사실 저, 예, 저 저글링, 업저글링을 잡을 수 있는 거는 mutalisk밖에 없거든요.
아, 그래도 어쨌건 scourge를 지금 김상훈 선수가 잘 막아냈어요.
그러나 오삼택 선수 다시 저글링을 모아서 다시 한번 재차 러쉬해 들어갑니다.
예, 예, 그렇죠. 가스나 또는 spire라도 테러를 하겠다는 거죠.
자, 가스를 공격합니다. 중간에서 저글링과 저글링의 대결. 공중에서 mutalisk가 수비를 하고요. 많은 수의 저글링인데요. 업저글링입니다.
mutal의 수가 상당히 좀 모였는데요.
네.
아, 저 오삼택 선수는, 예.
어, 오삼택 선수가 약간 우왕좌왕하는 모습이에요.
저 저글링들 어차피 저렇게 될 거 드론이라도 좀 그, 어, 찍어서 공격을 한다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마우스 오른쪽 키로 이제 어택 명령을 줘서 가-, 드론들을 좀 강제적으로 이 척살을 했어야죠. 아, 예, 예, 예.
아까 같은 경우는 scourge가 좀 부족했죠.
그렇죠.
저글링은 앞섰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어, scourge로 mutalisk 사냥을 전혀 못하는 상태는 아니겠습니다만, 어쨌건 김상훈 선수 mutalisk들이 조금 모였거든요.
그렇죠. 점점 시간이 지나면 mutalisk가 한 부대 정도 모이게 된다면 scourge의 효용성이 별로 없거든요.
이거 보십시오. scourge 요격이 날아갔는데, 어, mutalisk 숫자가 많으니까 중간에서 그것이 다, 어, 그만 무위로 돌아갑니다.
그렇죠. 예, scourge를 overlord에다 사용을 하는 건 너무 아깝죠.
지금 그렇죠. 지금 김상훈 선수 무리하게 들어가지 말고요. scourge를 좀 더 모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hatchery가 세 개거든요. 김상훈 선수. 아, 오삼택
아, 예,
오삼택 선수요.
선수요.
오삼택 선수요.
네, scourge를 계속 보내고 있네요.
자, 오삼택 선수와 김상훈 선수의 대결. 김상훈 선수는 한 시 방향 흰색 저그입니다. 오삼택 선수 열두 시 방향 빨강색 저그입니다.
예, 어쨌건 공격력이 업그레이드된 저글링 같은 경우는 mutalisk의 공격을 맞으면서도, 어, 굉장히 이 공격력은 엄청나거든요.
자, extractor를 집중적으로 노리는데요. Extractor! Extractor가 피를 흘립니다. 일단 뒤로 뺍니다.
김상훈 선수 뮤타를 아주 잘 사용을 했어요.
예,
scourge가 올 때 뮤타를 미네랄 딱 뭉쳐놨었거든요.
예, 그런 것도 있고요. 오삼택 선수가 지금 컨트롤이 이렇게 썩 좋아 보이지가 않거든요.
네.
아, 지금 뮤탈리스크가 너무 많이 모였는데요.
어허, 오삼택 선수가 저글링으로 러쉬에 들어갈 때 extractor를 깰 만한 기회가 한 두 번 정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쩐지 그 저글링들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고 우왕좌왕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요.
네.
어, 그러면서 지금
멀티하죠?
네, 중앙.
사실 이 저글링 scourge가 아주 강력하긴 하지만요, 이 대회 때 잘, 어, 성공률이 낮은 것은요, 그만큼 유닛 컨트롤이 아주 뛰어나가야 되거든요.
네.
아무래도 이 오삼, 오삼택 선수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지금 실수를 많이 하는 거예요.
자, 역으로 이제 김상훈 선수가 치고 들어갑니다.
이게 overlord를 왜 세 개나 저렇게 전진 배치시켜놨는지는 진짜 의문이네요.
Overlord 다 돈인데요.
예, 저런 식으로 해서 김상훈 선수가 중앙지역에 오삼택 선수가 멀티를 시도하고 있다라는 걸 알아차리게 되면 말이죠. 그래서 저 지역만 파괴하게 되면,
알고 있어요, 이미.
아, 알고 있었죠?
네.
예.
너무 힘들어요. 오삼택 선수 뮤탈리스크 두 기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아, 지금 같은 경우 오삼택 선수가 저글링 sunken 러쉬를 한번 시도해 본 거였나요? 아니면 저글링 스포일 수도 있겠고요. 근데 글쎄요. 지금 오삼택 선수, 예, 상당히 좀 우왕좌왕하고 있는데, 예, 이 경기는 김상훈 선수가 현재로서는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렇죠. 지금 중앙에 이 오삼택 선수가 멀티를 하겠, 했습니다만 힘들거든요.
다시 들어갑니다.
예, 업그레이드 상황은 아무래도 딸리더라도 어쨌거나 김상훈 선수도 저글링이 있긴 있어요.
네. 어, 오삼, 오삼택 선수 공격해 들어가는 루트도 썩 좋지 않습니다.
네.
보십시오. 그 sunken colony가 지금 아, 다른 건물로 아주 예쁘게 쌓여 있거든요.
그런데요, 지금 이 김상훈 선수가 저글링 면에서 뒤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뒤늦게나마 공격력 업그레이드를 시켰네요.
네. 네, 깨집니다.
네, 게임은
자, 오삼택 선수의 중앙 멀티 지역인데요.
그렇죠. 예, scourge들이 접근도 못 해보고 그냥 파괴되지 않습니까, 지금?
네, 김상훈 선수의 뮤탈리스크와 저글링.
예, 그러니까 오삼택 선수가 조금 전에 어, 저글링으로 김상훈 선수의 본진을 조금 어이없는 컨트롤로 막 공격을 해주고 막 이러는 모습이 저 중앙 지역의 그, 어, 김상훈 선수가 신경을 못 쓰도록 하기 위해서, 예, 시간을, 그 중앙 지역의 멀티를 완성할 시간을 벌기 위해서 그, 그렇게 좀 플레이를 하는 흔적이 보이거든요.
어쨌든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이 오삼택 선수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에요.
그렇죠.
일단 제공 공중권을 내줬거든요. 뮤탈리스크에 의해서. 더더군다나 앞섰던, 그나마 앞섰던 저글링마저 김상훈 선수의 저글링도 업그레이드가 끝난 상황이에요.
어렵습니다. 오삼택 선수가 조금 암울한 상황인데요.
네, 그렇죠.
보십시오. 기껏 만들어 놓은 저글링이 공중에서 퍼붓는 뮤탈리스크의 포화에 그만 피해를 입고 맙니다.
예, overlord들은 또 왜 자꾸 저리 가는지 모르겠네요.
설마 그 뮤탈리스크의 공격이 어, 저글링을 집중 공격을 못하도록 분산을 시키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overlord를 공격하고 있을 때 scourge로 좀 mutalisk를 줄여보겠다라고 하는 건지 그거 모르겠습니다만, 이거 김상훈 선수, 아, 저 오삼택 선수 지금 어, 굉장히 좀, 예, 어이없는 플레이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뭔가 그 톱니바퀴가 잘 맞아 돌아가지 않는 듯한 그런 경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예,
오삼택 선수가 이런 선수가 아닌데요.
어쨌든 오삼택 선수 계속 이제 뮤탈 저글링 고집할 수는 없고요.
아,
지금으로선 게임이 거의 기울어졌거든요.
갑니다. 네, 갑니다. 김상훈 선수.
예, 아, 오삼택 선수가 hatchery 셋 중에 하나 정도의 그 랠리 포인트를 아마 김상훈 선수의 입구 쪽으로 지정을 해놓은 걸 취소를 안 한 것 같아요.
자, 본진. 네.
예, 그러니까 소수의 저글링이나 overlord가 자꾸 그쪽으로 날아가는 거죠.
다시 시도를 하네요. 중앙 지역에.
다시 hatchery를 짓습니다. 오삼택 선수.
아, 뮤탈의 수가 김상훈 선수 상당히 모였죠. 한 부대 이상인 것 같은데요.
예, 이상이죠. 한 부대 반 정도는 돼 보이는데요. 이거는 거의, 예, 뒤집을 수 없네요, 이 경기.
예, 그렇죠. 게임이 거의 기울어졌다고
예.
네, 입구 쪽에 있는 hatchery입니다.
보이죠.
자, 뮤탈리스크가 날아오자 상대를 하다가, 네, 입구에 있는 hatchery 깨졌습니다.
예, 이거 뭐 저그 대 저그의 경기에서 이 컨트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만, 이런 정도로 차이가 났다라고 할 때는 어택땅으로 밀어도 끝이에요.
자, 지상으로 저글링, 그리고 공중에는 뮤탈리스크.
사실 지금 뮤탈리스크가 들어가도 되거든요.
그렇죠.
들어가죠?
spore colony가 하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들어갑니다. 네, 자, scourge와 뮤탈리스크를 유인해낸 후에 강력한 공중 공격. 김상훈 선수 승기를 잡았죠?
아, 저 spore colony 그냥 쏴야죠, 가서.
네, 공중에서, 네, 지지, 아, 지지 선언하지 않는군요.
예. 아, 아직 뭐, 예. 지지를 선언한 건 아닌데, 야, 이제, 졌다는 거죠.
네.
예, 싱긋하고 웃는 그런 메시지를 보냈죠.
음. 네, spire가 깨집니다.
예, 그렇죠. 지지죠. 예.
지지 선언합니다. 오삼택 선수의 지지 선언. 김상훈 선수가 오삼택 선수를 꺾고 먼저 일 승을 올립니다. 김상훈 일 승, 오삼택 일 패를 기록합니다. 네, 지금 이 경기는 오삼택 선수답지 않은데요.
네, 약간의 실수가 있었네. 이 오삼택 선수 저글링 scourge를 사용을 했는데요. 이 저글링 scourge가 사실 컨트롤이 좀 상당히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근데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왜냐면은 처음에 이제 러쉬를 들어갈 때 이 김상훈 선수가 spore colony를 어, 건설한 것도 아니고 sunken colony를 건설했거든요. 그러면 뮤탈리스크, 초반에 뮤탈리스크가 다 잡힐 수도 있었는데 말이죠.
네.
저글링 소수의 어, scourge를 아예 몇 마리 들어가질 않은 상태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오삼택 선수 이번 경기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 김상훈 선수에게 힘 한 번 써보지 못했다라는 표현이 딱 맞을 정도로 어, 그런 경기를 보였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이게 이런 측면이 작용을 하지 않았나 싶은 게, 아, 오삼택 선수 같은 경우가 이제 저그 대 저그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 참 희한하게 플레이를 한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상대 선수들이 당황도 하고 제대로, 제대로 된 대처를 하지 못해갖고 지는 경우가 많은데 김상훈 선수는 같은 팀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 간의 경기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김상훈 선수는 워낙에 스타일 자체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말이죠. 그 안정적인 스타일을 바탕으로 쭉 하면서 오삼택 선수의 역기 플레이만 딱 막아내면 이긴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바로 그런 시나리오대로 경기가 진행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자, 아무튼 오삼택 선수 아쉬운 첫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일 조의 네 명의 선수는 각각 한 경기씩을 치렀습니다. 아, 김동준 선수와 김상훈 선수가 예, 일 승씩을 거두고 있는 상태고요. 오삼택 선수와 최인규 선수는 일 패씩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일단 일 승을 올린 김동준, 어, 김상훈 선수는 다음 경기와 다음 다음 경기가 좀 수월한 반면에 오삼택 선수와 최인규 선수는 좀 갑갑하겠는데요.
그렇죠. 네.
네. 자, 그런 만큼 더욱더 많은 또 철저한 준비를 통해서, 어, 더 훌륭한 선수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자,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두 번째 경기 이 조의 경기를 보내드릴 텐데 이 조의 경기는 봉중구 선수와 김한철 선수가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보내드리겠습니다.